안녕하세요. 영천부동산 No.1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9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영천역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. 영천시장과 대형마트, 병원과 영화관 등 여러 편의시설이 모두 집중된 곳입니다. 해당 주택은 영천시 완산동에 위치하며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대지면적 210제곱미터에 건면적 83제곱미터로 구성되며 준공 승인은 2013년 4월 15일입니다. 매매금액 2억 원입니다. 주택 내부입니다. 널찍한 거실과 주방, 방 3드레스룸 그리고 욕실로 구성됩니다. 햇살이 잘 들어 밝고 환한 거실이며 현재는 이사를 나간 상태입니다. 주방은 독립형으로 구성되며 이면창이 있어 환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방 사이즈도 꽤나 넓어 대형 냉장고와 식탁도 두고 쓸 수 있겠습니다. 안방입니다. 사이즈가 넓고 창문도 커서 채광이 좋은 큰 방입니다.
두 번째 방입니다. 이 방도 창문이 이면창으로 나 있어 늘 햇살 가득합니다. 바로 옆 세 번째 방입니다. 이 방에는 드레스룸과 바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. 드레스룸은 네 번째 방으로 써도 좋고 다용도실로 써도 좋겠습니다. 거실은 내부 욕실입니다. 전체적으로 큰 수리보단 간단한 손질만 하고 바로 입주해도 충분해 보입니다. 옥상입니다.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. 054-338-1144 영천부동산 No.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